오늘은 목욕할 거야? 진짜? 정말로 할 거야? 누나 목욕물 받는다? 응, 응, 알았어. 진짜 목욕할 거야? 응. 일로. 응? 아이, 개운해. 응? 아이고, 개운해. 응? 응. 응? 목욕하고 싶었어. 시원해? 응. 응? 응? 아이고, 잘하네. 또 해. 응. 아이고, 잘하네. 응. 목욕해. 응. 아이고, 잘하네. 응가를. 응가를 하면은 물을 또 다시 받아야 되잖아, 꾸꾸야. 뾰뾰뾰뾰 뾰뾰. 물 나온다. 조심. 응? 다 벌써 다 했어? 여기 다 있는데? 아이, 꾸꾸 똑해. 잘했어. 이리 와. 가자. 놔. 놔야지. 안 가? 안 가실 거예요? 졸려? 가자. 가자. 꾸꾸 좀 말리고 나와. 조금 자, 한숨 자고 나와. 목욕할 거야? 목욕? 안 할 거야? 목욕 안 해? 어, 알았어. 목욕하러 갈까? 목, 목욕 안 해? 목욕 안 할 거야?